자, 이제 52번입니다. 이것도 일단은 조금 부담스럽죠. 이 문제도 역시 고난도 이렇게 적혀 있는 문제는 아닌데 선생님이 아, 학생들한테 좀 풀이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는 두 가지를 강조하기 위해서. 하나는 지수함수, 로그함수와 관련해서 뭐가 등장했다? 직선이 등장했다. 앞에 몇 번이었지? 19번이었나? 그때도 선생님이 강조했죠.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. 지수함수, 로그함수에. 두 번째, 뭐가? 역함수와 관련되는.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와 관련해서 역함수 문제가 종종 출제됩니다. 종종. 그래서 알아둬야 될 것 같아서 한꺼번에 설명한다고 골랐어요. 일단 조금 조건이 있어요. 아, 뭔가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인데 y절편 내가 모르겠어. 지수함수, 로그함수는 고정돼 있어요. 밑이 2인 지수, 로그함수. 이제 이게 두 점 A, B에서 만나고 X축하고 만나는 점을 C라 했어. 그죠? 아, AB 대 BC가 몇 대 몇? 이게 3대 1이래. 길이비가 3대 1, 3대 1. 이것도 3대 1을 내분점 공식 이런 거 쓸 생각하면 안 돼. 좌표를 활용해야 된다는 생각. 두 번째, 아, 넓이가 40이다. 아, 오케이. 자, 어떻게 시작할까? 아, 조금 막막하죠? 조금. 첫 번째, 아, 점 A와 점 B는 뭐다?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. 당연히 알아야지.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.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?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. 이 두 교점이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될 수밖에 없다. 그 사실을 모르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뭔가 이 두 교점이 어떤 관계? 직선 y equal x의 대칭이니까 이 직선의 x좌표를 t라고 한번 놔보자. 그 생각을 하는 거야. 그쵸? 그지? 그러면 점 A의 좌표는 뭐가 되는데? 얘는 t, 2의 t제곱이 되네. 왜? 지수함수 위에 있으니까 라고 가면 식은 세워지는데 이 식이 풀리지가 않아요. 풀리지가. 그죠? 그래서 직선이 있을 때는 지수함수가 쉬워, 직선이 쉬워? 직선이 쉽잖아. 직선을 활용하는 거야. 선생님, 근데 직선은 여기 A가 있는데? 아, 상관없어. 마이너스 t 더하기 A가 되는 거죠. 점 A 좌표가. 그럼 점 B 좌표는? 직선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니까 뭐가? X 좌표랑 y 좌표가 바뀌잖아. 요렇게 돼요. 요렇게. 그죠? 그 다음 어떻게 돼? 아, 이 넓이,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. 넓이가 얼마야? 41에. 요점 좌표가 얼마지? A잖아? 그죠? A. 높이가 얼마야? 삼각형 높이. T잖아. 아, 이 넓이가 얼마? 2분의 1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얼마라고? 40이야. 아, A 곱하기 T가 80인 관계구나. 아, 요걸 보면서 A와 T와 관련된 관계식을 하나만 더 찾으면 뭔가 풀리겠네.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. 그 관계식을 어디에서 찾을까?
아직까지 안 써먹은 거 뭐 있어? 이거 안 써먹었잖아, 이거. 그지? 응. 어떻게? 이것도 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한데 선생님은 보세요. 이게 3대 1이잖아. 그지? 그러면 Y좌표를 한번 보세요. 점 A의 Y좌표랑 점 B의 Y좌표는 이게 몇 대 몇이야? 1대 실수하면 안 돼? 4죠? 그죠? 1대 4지? 왜냐면 여기 딱 자르면 이게 1대 3이기 때문에. 알겠죠? 선생님 나는 B를 다르게 했는데, 다르게 해도 괜찮아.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. 아, 그래서 점 A의 Y좌표가 뭐야? 얘잖아. 마이너스 T 더하기 A잖아. 점 B의 Y좌표가 아까 뭐였어? T였잖아. 뭐? 요 점 B의 Y좌표에 몇 배? 3배 아니야? 4배 하면 같다. 그지? 넘어와. 아, A는 5T네. 오, 구했네. 관계식 두 개. A 대신에 너. 그러면 5T제곱은 80. T제곱이 얼마? 16. 따라서 T는 4. 당연히 양수죠, T. 그럼 A는 얼마? 4, 5, 20. 그지? 뭐지? 뭔가 방금 뭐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? 뒤로 돌아가? 그죠. 나는 뭘 구해야 돼? 나 점 A의 좌표를 구해야 되네. 그럼 T하고 A 나왔으면 끝났네. T가 4잖아. 그럼 4, A 얼마? 20, 20, 20에다가 4를 빼니까 16. 그죠? 4, 16이구나. 점 A가. 그럼 X좌표, Y좌표를 더해라. 20 정답입니다. 자, 정리. 이 문제에서 알아둬야 되는 게, 그죠? 크게 두 개, 짧게는 세 개. 한번 말해보세요. 뭐? 첫 번째, 직선이 등장했을 때는 직선을 잘 활용하자. 지수함수, 로그함수하고. 에서 두 번째, 역함수 관계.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지. 세 번째, 이게 몇 대면 나왔을 때 뭐 내분점 공식, 외부점 공식 쓸 생각을 하지 말고 좌표. 아까 이 쌤도 여기서 이 A의 좌표 대 점 B의 Y 좌표가 이게 1대 4구나. 아니, 뭐, 그지? 이게 4대 1이구나. 그렇게. 괜찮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